마스크 같네. 짜잔. 오늘도 출석 완료요.
열심히 자신의 분야에서 자기의 특장점을 잘 살리면서 실력을 쌓아요. 그분들 중에 또 상업 영화로도 넘어오고 그야말로 1000만 관객이 드는 영화를 만드는 감독님도 나오고.
짜잔. 비 와가지고 머리가. 살짝 매콤한 거 없나? 원둥이가 차려준 카레 밥상. 조심해라. 어? 야, 저기 다 들어갔잖아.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진짜야? 아니, 저기 다 튀었잖아. 이게 다. 오! 오!
이거 한 번에 쫙
확실해? 나 무서워. 건강검진 받으러 왔습니다요.
동맥인가? 그거 있지 않나요? 초음파? 경동맥이요. 건강검진 받으러 왔습니다요. 좀 뭔가 옷이 일본스러운 느낌인데 오늘은 위 수면 내시경이랑 경동맥 초음파 받고 올 거예요. 지금 대상포진도 안 그래도 재발해가지고 건강검진을 좀 할 필요성을 느끼고 있습니다. 끝났습니다. 밥 먹으러 갑니다요. 장아찌를 갖고 온 거야?
마늘 되게 마늘 좋아.
얼. 나는 크림.
계란 그거 냄새 난다. 계란빵.
그니까.
이거는 가져가실 거고 이렇게 찍어놓고 이용하시면 되세요. 네, 핸드폰으로 찍어놓으시면 네. 가져가실 거고요.
이름 까불이로 해야겠다.
안 돼.
두 번째 작성은 요거예요.
네.
호텔 의료랑 실외 의료 보상이 있어요. 그래서 서명 사인해 주시면 되고요.
뭔데요?
아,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좋은 말고 또 없었나?
찍어도 안
딸기도 있고. 아, 이게 담지를 못하네.
그러니까 담지를 못하네. 네, 보이차 대령했습니다.
와! 냄새 오죠? 병원이랑 병원 왔어요. 오늘 1차 접종 마치고 검사 좀 여러 개 해보고 집에 데려갈 겁니다. 응. 분갈이를 해줄 겁니다. 지금 몬스테라가 한 3년? 4년 정도 키웠는데 너무 애들이 비대해져가지고 지금 화분이 너무 작은 것 같아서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이거 새로 산 화분인데요. 몬스테라랑 색깔이 똑같죠?
이거를 지지대를 빼고 막고 있던 영양제도 빼고 어떻게 해야겠냐. 지금 한 줄기가 시들어서 이것도 좀 떼주고, 지금 얘가 잎이 이제 시들랑말랑 하고 있거든요. 아, 큰일 났다. 일단 부어주고
좋아요. 좋습니다. 네.
와우, 지금 뿌리가
약간 이렇게 가볍게 그냥 닿게 해주고 이제 이거를 어떻게든 눈꺼풀 안으로 넣은 다음에 아이고 조금 삐져나왔네 이거.
엄청납니다, 지금. 와, 진작에 옮겨줬어야 되는데 지금 한 요 정도 높이로 하면 될 것 같고, 진작에 옮겨 심어줬었어야 되는데 그렇게 몬스테라는 분갈이가 끝났어요. 다음은 세부블루 분갈이 해줄 거거든요. 얘는 조금 미리 채워주고 됐다. 와, 뿌리가 와, 여기로 옮겨줄 건데 한 높이는 조금 더 높으면 되겠다. 이렇게 해서 이 친구도 분갈이를 이렇게 완성해줍니다. 예쁘다. 어머머머머머!
떨어졌어. 그래서 이거 있어서.
그랬죠, 앞에.
응.
또 올라간다, 또. <laughs> 올라갈 거야. 올라갈 거야, 올라갈 거야.
받지 않았어.
올라갈 거야.
얘는 아비시니안이라는 고양이인데요. 오늘은 아비시니안들과
지금 라온이 저녁 줘야 돼서 빨리 저녁을 먹고 약을 먹여야 돼가지고 참치 게살이랑 라온이가 아직 이 전기 매트를 <laughs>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저 지금 저렇게 불편한 자세로 밥을 먹고 있습니다. 섞어서 먹여야 됩니다. 일단 주사기로 첫 번째 약 먹일 거예요. 옳지, 우리 라온이 약 먹자. 잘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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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라온아. 얘는 장난감인데 라온이가 좋아할지 모르겠네. 아이고. 라온. 두 번째는 장난감 오뚜기 좀 비슷한데 트랙볼 장난감이거든요.
진짜 하고 너무 착하다 진짜.
그랬죠, 그랬죠, 그랬죠. 아이고, 똥구녕네.
아유, 뭐 앉아버리셨네요. 비켜라. 아야. 비켜라, 빨리. 거기 앉아있는 거야? 응? 엄마 발 사이에? 거기서 뭐해? 거기 라온이 자리야? 거기 또 뭐해? 거기 또 뭐해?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엄마 출근해야 되는데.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사랑하기 좋은 날 이금희입니다. 월요일.